이제 황하나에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가, 근데 그 걔는 이제 한국에서 생활도 불가능하고 해외에서도 얘가 어디 어디로 이동했다고 한다면 계속 기사가 나오다 보니까 지금 좀 조용히 하고 있는 건데, 캄보디아에서도 자기랑 친한 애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? 이게 또 언변이 또 되게, 되게 좋아요. 황하나랑 같이 놀면 뭐, 어, 뭐 언니 언니 이러면서 같이 놀, 놀다 보면 옆에 저절로 이제 돈 많은 사람들도 있으니까, 그러면 황하나랑 같이 몰려다니는 여자애들 입장에서는 이 언니랑 같이 놀면 내가 캄보디아에 있는 부자인 사람들하고 쉽게 만나면서 내가 술도 얻어먹고 좋은 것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또 쉽게 생각을 해서 쉽게 황하나랑 접촉을 하는 거죠. 근데 황하나가 이제 정말 노리는 거는 자기를 믿고 캄보디아에서 돈 많은 사람들이랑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여자애들을 그 남자애들한테 갖다, 갖다 바치는 겁니다, 그냥. 근데 그 캄보디아에 대부분 돈 많은 사람들이 보이스